안녕하세요. 조영순입니다. 저는 전에는 스포츠 클라이밍 강원도 대표팀 감독을 했었고요. 지금 현재로는 조이클럽 멀티짐과 또 조이클럽 클라이밍 짐을 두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하루에 한 15분씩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저는 어렸을 때부터 허리가 좀 약하고 좀 성인이 돼서는 협착증이라는 그 병명까지 얻게 됐는데요. 이걸 하면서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아침에 일어날 때는 허리가 무지하게 아팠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. 전에는 좀 무리가 가는 데드리프트를 좀 많이 했었어요. 데드리프트를 또 지금도 하긴 하지만은 또 핑거벨로 이렇게 스윙을 먼저 하고 하니까 좀 더 부드럽고 좀 편안해지더라고요. 우선 보시는 분들이 너무 이뻐하세요. 또 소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또 그럴 정도로 너무나 좋아하시더라고요. 신기해하시고요. 저희 회원님들께 지금 이 핑거벨을 사용법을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 회원들 중에서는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. 비거리가 늘었다? 그런 말씀을 좀 많이 하세요. 그리고 허리가 많이 부드러워졌다, 편안해졌다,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고요. 또 일반 회원님들도 의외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허리라든가 어깨라든가 발목이 좀 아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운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좀 개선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클라이밍이 주 운동이다 보니까 모든 클라이머들한테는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또 눈에 또 먼저 떠오르는 분이 이번에 골프 우승을 하신 지한솔 프로님이 계신데 그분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. 그분께 꼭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이런 좋은 기구를 만들어주신 우리 대표님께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좀 더 좋은 기구들 많이 개발해 주셨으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핑거벨 화이팅!